안녕하세요. 코빗의 임연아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해외금융계좌 신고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알아보기에 앞서 해외금융계좌 신고 제도에 설명에 도움을 주실 세무법인 스카이원 대표 이상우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세무법인 스카이원의 이상우 세무사입니다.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역외탈세와 불법적인 해외 반출 행위가 큰 문제로 알려짐에 따라 우리나라도 역외탈세를 방지하기 위한 제도로 해외금융계좌 신고 제도를 도입하여 이천십일 년 유월에 처음 시행하였다고 하는데요.
네.
해외금융계좌 신고 제도란 정확히 어떤 건가요?
해외 금융계좌 신고제도는 거주자 또는 내국법인이 보유한 해외 금융계좌 잔액의 합이 매월 말일 중 어느 하루라도 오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 그 해외 금융계좌 정보를 다음 연도 유월에 과세관청에 신고하는 제도입니다. 미국, 프랑스, 일본 등 주요 선진국 역시 이런 해외 탈루 세원 회복과 해외 유출 자본의 회수, 유입을 위하여 이와 유사한 해외 금융계좌 신고제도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천십일 년도부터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해외금융계좌 신고의 대상자는 어떻게 될까요?
예, 올해 유월 신고분의 경우 신고 대상자는 신고 대상연도인 이천이십이 년 종료일 현재 거주자 또는 내국법인입니다. 다만 일정한 요건을 갖춘 경우에는 이러한 신고 의무를 면제하고 있는데요. 신고 대상 종료일 현재 십 년 전부터 국내 주소나 거소를 둔 기간의 합계가 오 년 이하인 외국인 거주자, 신고 대상 연도 종료일 일 년 전부터 국내 거소를 둔 기간이 백팔십삼 일 이하인 재외국민, 금융회사 등 기타 면제기관, 그리고 공동명의 계좌 소유주나 차명 소유주 등의 어느 한쪽의 신고를 통해서 본인의 해외 금융계좌 정보가 모두 신고된 해외 금융계좌 관련자 등은 이런 신고 의무를 면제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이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개인과 법인이 대상이 되겠네요. 신고 대상자인 분들은 신고 기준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신고 금액, 신고 대상, 신고 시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네, 먼저 신고 금액 기준은 신고 대상연도 매월 말일 중 어느 하루라도 보유 계좌 전체 잔액의 합계액이 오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로서 이때 보유하고 있는 해외 금융계좌의 모든 자산에는 예적금, 증권, 보험, 펀드, 가상자산 등 우리가 흔히 금융상품이라고 생각하는 자산은 모두 포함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올해 신고분, 즉 이천이십이 년 보유분부터 유의하실 점은 해외 금융계좌 자산에 해외 가상자산 사업자 등을 통하여 보유하고 있는 가상자산이 포함된다는 것인데요. 올해 신고 시기인 유월 달에 신고하실 때는 이 점을 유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신고금액 기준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해당 사례의 경우 보유 계좌 잔액이 이천이십이 년 이월 말 팔억 원, 오월 말 칠억 원으로 매월 말일 중 어느 하루의 잔액이 오억 원을 초과하므로 이분은 신고 대상에 해당합니다. 이 중 계좌 잔액 합계액이 가장 큰 이월 말이 신고 기준일로 취급되며 이러한 신고 기준일 현재 보유하고 있는 A계좌, B계좌, D계좌가 신고 대상 계좌에 해당하게 됩니다.
자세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해외금융계좌 신고 제도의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 잘 이해할 수 있었는데요.
음.
해외금융계좌 신고를 제때 아니면 실수로 잘못 신고하는 경우도 왕왕 발생할 것 같은데요.
네.
혹시 이 경우에는 어떤 불이익이 발생할까요?
해외 금융계좌 신고를 미신고 또는 과소신고하는 경우 미신고 또는 과소신고 금액의 십 퍼센트 내지 이십 퍼센트의 과태료가 부과되며 이 경우 한도는 이십억 원입니다. 미신고 금액이 오십억 원을 초과하는 경우 명단 공개 및 형사처벌까지 받을 수 있으므로 이 부분을 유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과태료 부과가 되는군요.
네.
잘 준비하셔서 신고기간 내에 신고를 완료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해외금융계좌 신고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관련하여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 간단한 큐 앤 에이를 통해서 조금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해외금융계좌 신고와 관련하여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인가요?
네, 무엇보다 신고 의무 대상자에 해당하는지 여부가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요. 특히 이제 거주자 판단은 굉장히 세법상 어려운 부분으로 본인의 사정이 한국 거주자인지 여부가 애매한 상황이라고 한다면 이에 대해서는 전문가와 상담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내국법인이 백 퍼센트 출자한 해외 현지 법인에 파견된 임직원, 국외 근무 공무원 등은 장기간 해외 체류 여부와 상관없이 거주자로 취급되므로 이에 대해 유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공동명의 또는 차명 해외 금융계좌의 경우 공동명의자 각각 또는 실질 소유자와 명의대리자 각각이 해당 계좌의 전액에 대해서 해외 금융계좌 신고 의무가 있다는 점에 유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어느 한쪽이 해외 금융계좌 신고를 하고 그로 인해서 다른 한쪽의 해외 금융계좌 정보가 모두 신고된 경우에는 신고 의무가 면제됩니다. 한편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올해 신고분부터는 가상자산 사업자 등이 개설한 가상자산 금액도 합쳐서 해외 금융계좌 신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 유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신고 시 정보 오기입한 경우에는 사후 수정 신고도 가능한가요?
네, 수정신고하고 기한 후 신고가 가능한데요. 수정신고는 이미 신고한 부분에 대해서 추가로 신고하는 것을 말하고, 기한 후 신고는 신고를 안 한 경우 기한 후에 신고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신고 시점에 따라서 최대 삼십 퍼센트에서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과태료가 경감되므로 이를 적극 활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잔액 합산 오류 등의 계산상 착오 또는 이에 준하는 단순 착오의 경우 과태료 부과 대상에서 제외되므로 이에 해당할 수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전문가와 상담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해외금융계좌를 신고하게 되면 어떤 혜택이 있을까요?
음. 예, 해외 금융계좌 신고 이행에 따라서 추가적인 혜택이 있는 것은 아니고요. 오히려 해당 신고 의무를 이행하지 않을 경우 과태료 등 불이익이 발생하게 됩니다.
해외 계좌 신고와 관련하여 세금 처리는 어떻게 될까요? 이후에 오억 이상 자산에 대해서는 과세를 할 예정인가요?
해외 금융계좌 신고제도는 해외 금융계좌 정보를 신고하는 제도로서 궁극적으로는 역외 탈루세산 회복을 위한 제도이긴 하나 소득세 또는 법인세 신고와는 직접적인 관련은 없습니다. 세금 부과는 해당 금융계좌의 금액이 소득에 해당하는지 여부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이고, 거주자 및 내국법인은 해외 금융계좌 신고 여부와는 별도로 이자, 배당 등 해외 소득에 해당하는 경우 해당 소득을 국내 소득과 합산하여 소득세 또는 법인세를 신고 납부하셔야 됩니다. 반대로 거주자 및 내국법인이 해외 금융계좌 관련 소득을 소득세 또는 법인세 신고하셨다고 하더라도 해외 금융계좌 신고 의무를 이행하지 않을 경우에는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다는 점에 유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해외에서 자산을 보유하고 있지만 소득이 없는 경우에도 있을 건데요.
음.
해외 금융계좌 신고를 이때도 해야 될까요?
네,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해외 금융계좌 신고제도 자체는 해외 금융계좌 보유액이 소득인지 여부와는 무관합니다. 즉 소득으로 얻은 자산이 아니더라도 해외 금융계좌 보유 잔액이 있는 경우에는 신고 대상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작년에 신고하였다고 하여 신고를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아니고, 작년과 계좌 금액이 변동이 없더라도 기준금액인 매월 말인 오억 원 초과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올해에도 다시 해외 금융계좌 신고 대상인 해외 금융계좌에 해당한다는 점을 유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해외금융계좌 신고를 위해서 국세청에서 제공하는 프로그램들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인터넷상 홈택스와 모바일상 손택스를 통하여 간편하게 신고하실 수 있으시고요. 서식을 작성하여 관할 세무에 서면 제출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한 국세청 홈페이지 내에 자세한 설명과 안내 책자를 게시하고 있으므로 이를 참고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어렵게 세무법인 스카이원 대표님을 모시고 해외금융계좌 신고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자리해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